Above everything on the earth that I've seen, 'cause I know that my dreams come alive in the love that you promised to me. I'll keep singing your praise and you know I believe.
네, 안녕하세요, 빅초입니다. 오늘 제가 충무로 라이카 MP 카메라가 셔터 스피드 쪽이 조금 문제가 있어서 또 라이카 에이에스 하면 유명한 이 반도 카메라의 수리를 좀 맡기고 이렇게 온 김에 여러분들한테 한번 좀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Sometimes I feel like I done lost it, and I don't even really know the cost yet. But every time fear is on my mind, you remind my soul that I'm
안녕하세요. 네.
어, 뭐 어떤 증상이 문제세요?
이 셔터 스피드가 좀 잘 사진 찍어보니까 예, 이렇게.
예. 네. 아, 좀 이쪽이 셔터가 덜 때 제가 없어도 요거 영, 요 접수증 가지고 계시면 출고할 때 도움 드릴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my own. You came so I wouldn't have to go it alone.
워싱된 가방인데 이렇게 여행 다니면서 어울려요? 멋있다. 음. 우탄 크래프트 이게 멋있어. 여기 우탄 크래프트 컬렉션이 있는데 또 라이카 카메라랑도 좀 잘 어울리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와, 이렇게 되게 워싱돼 있는 느낌이, 이건 좀 작은 가방이다. 반도 카메라는 제가 라이카 렌즈를 사거나 액세서리를 구경하거나 이럴 때 자주 오는 곳이고요. MP 맞나?
Go on my own, you came so I wouldn't have to go it alone.
잘 어울리죠? 라이카 전문으로 수리하시는 실장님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에요. 이쪽 분야에서는 좀 장인으로 알려주신 분이라서 특히 에이에스는 꼭 여기 반도 카메라 수리실에다 맡기고 있습니다. 잡지에도 뭐 나오실 정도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에요.
So now I know that I can say you are
이제 반도 카메라 여기 매장 둘러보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도 카메라에서 이 라이카 컬렉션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뭐 초창기에 바르낙 라이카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굉장히 뭐 다른 데서는 구경하기 힘든 라이카 카메라들을 여기 오면은 만나볼 수 있어요. 또 연도별로도 이렇게 좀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거 보는 재미들이 진짜 쏠쏠한 것 같아요. 여기는. 여기는 이제 그 라이카를 넣어서 다닐 수 있는 카메라 가방들. 브래디, 제, 저도 좋아하는 가방이지만 이 브래디 가방들도 영국 가방인데 굉장히 라이카랑 잘 어울려서 멋스러운 카메라 가방이죠. 브래디. 이 가방은 사실 어떻게 보면 형제 가방 같은 느낌이죠.
above everything on the earth.
어마어마한 컬렉션이 여기 있어요. 거의 뭐 새거 그냥 그 상태대로 컬렉션 상태대로 있어요. 여기도 엠식스의 에디션들. 와, 어 이게 대박. 여기 보면 육십 주년 라이카에서 육십 주년 기념으로 해가지고 안중근 의사의 친필 유모.
대한국인의 각인이 새겨져 있는, 이거는 정말 돈으로 환산하기 힘든 또 우리나라의 역사를 담은 라이카 body예요. 굉장히 유명한데 어, 구하기도 힘들죠.
육십 주년. 아.
최초의 안중 카메라는 이천오 년 팔월 십육일 날 한국의 민주주의 운동가인 김근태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수여됨. 아, 이런 이 사실 라이카 카메라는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아름답고 어, 잘 만들어진 이 기계라서 카메라를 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매력이 있습니다. 워낙 디자인이 잘 되어 있는 라이카. 여기도 이제 렌즈들이 좀 전시되어 있고, 이쪽은 뭐 사진집들이 있어요. 그래서 앉아서 쉬면서 사진집을 좀 볼 수도 있어요. 뭐 커피도 한잔 할 수 있고, 또 이렇게 컬렉션 되어 있는 카메라들 구경하는 재미들도 있고.
On the earth that I've seen, 'cause I know that my dreams come alive in the love that you promised to me. I'll keep singing.
라이카 백 주년 기념 에디션. 백 주년 기념 에디션이에요. 크, 라이카는 백 년이 넘은 회사. 티타늄으로 만들어진 것 같아요. 와, 백 주년 기념으로 백일 세트만 한정으로 제, 제작되었다고 해요. 가격이 굉장한 거지. 백일 세트밖에 없어 세상에. 와, 에르메스의 라이카 엠 나인 피 에디션. 렌즈들과 세트, 가방까지 세트예요. 명품 에르메스랑 콜라보해서 만든 에르메스 에디션. 여기도 뭐고 엠 식스 티타늄, 엠피 해머톤. 뭐야, 렌즈들 영롱하네.
Even when I'm down in the darkness, you call my name out loud. Used to think I had to do it on my own.
위탁 제품을 판매하는 곳이에요. 중고로서 판매하는 사람들이 이 반도 카메라에다가 제품을 위탁하고 뭐 중고 거래할 수 있게끔. 라이카 SL, 라이카 미러리스 카메라. 라이카가 이제 필름 카메라도 있지만 디지털 카메라도 있고, 라이카의 M 시리즈도 있지만 뭐 이런 SL 카메라도 있어요. 이 SL body로 패션 사진이라던가 일반 상업 사진에서도 굉장히 훌륭하게 잘 사용하고 있어요. 가격이 좀 나가긴 하지만 워낙 quality 좋은 라이카 렌즈를 사용할 수 있는 미러리스 body 라이카 SL, M, M 렌즈들도 어댑터로 쓸 수가 있어요. 라이카 렌즈들을 좀 꼭 호환해서 쓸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죠. 라이카 에스엘로는 영상 작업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실제 광고 영상이라던가 패션 이런 쪽에서도 사진이나 영상을 두루두루 잘 찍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라이카의 R 시스템. 라이카는 사실 M이 더 유명하긴 한데 어, 이런 R도 만들었어요. R은 이제 에스엘알 버전, M은 rangefinder 버전. 에스엘알 카메라, rangefinder 카메라. 에스엘알의 R 시리즈들이 여기 전시가 되어 있고요. 저도 하나 가지고 있는데 라이카 알 식스 점 이 카메라와 오십 밀리미터 주미룩스 렌즈를 가지고 있어요. 여기는 그런 R 시리즈들이 다 전시가 되어 있고, M 시리즈보다 가격이 좀 저렴한데 사진이 굉장히 잘 나와요. 사진 찍는데도 장단점이 있으니까 M으로 찍는 건 알에프다 보니까 거리계 연동식이다 보니까 아웃 focusing이라던가 그런 것들은 확인을 못하고, R 시리즈는 찍으면서 내가 이 배경 아웃이라던가 그런 걸 정확하게 볼 수 있죠. 렌즈 파인더는 좀 그런 부분에서는 스냅, 거리 스냅 찍기는 되게 좋지만 좀 더 정교한 사진 찍, 찍을 때는 R 시리즈가 더 좋습니다. 여기는 중고 제품들을 판매하는 곳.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네, 여기는 이제 라이카 중고 제품. 아, 또 이런 렌즈들을 보면 막 사고 싶어요.
Even when I'm down in the darkness, you call my name out loud.
지금 이 층에서 전시회 하고 있어요. 아, 오픈식이죠? 박수 소리 들리는 거 보니까.
Think I had to do it on my
오, 라이카 CL. 갖고 싶은 카메라. 되게 작으면서도 M 렌즈도 쓸 수 있어서 가볍게 갖고 다니기에 좀 좋은데 씨엘이 그런 카메라예요. 어답터를 끼면 M 렌즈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컴팩트한 디자인이 차별화된 오스카 바르낙의 유산 라이카 CL. 바르낙 카메라가 있는데 그 바르낙 카메라의 디자인을 모티브로 제작한 음. 카메라가 라이카 씨엘이에요. 와, 이거 엠 투 블랙 페인트 이런 게 사실 굉장히 멋있죠. 공군 기자의 카메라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 블랙 페인트도 오래 사용하다 보면 저렇게 황동, 노란 황동이 드러나거든요. 자기와 함께 같이 나이 들어간다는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카메라도 하나의 도구이긴 하지만 그래도 오랜 시간 이런 좋은 내구성을 가지고 뭐 어디든지 같이 함께 다닌다는 게 이 라이카의 좀 매력, 장점인 것 같아요. 이것도 한 삼십 년 후에는 저렇게 되지 않을까요? 저랑 같이 삼십 년 동안 여행하다 보면 이 카메라도 황동이 좀 드러나면서 그때까지 고장난 부분이 있으면 고쳐 쓰는 거죠, 라이카는.
that I'm free. I know I can't go on my own. You came so I wouldn't have to go it alone. You took the long road so you could show me home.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Never know. So now I know that I can say you are exalted above everything on the earth that I've seen.
이 층 한번 올라가 볼게요.
'Cause I know that my dreams come alive in the love that you promised
오늘 전시는 포토저널 창간 십삼 주년 감각의 일탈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to me. I'll keep singing your praise and you know I believe. Even when I'm down in the darkness, you call my name out loud.
삼 층도 한번 올라가 볼게요.
Used to think I had to do it on my own, but I'm never.
또 하셀블라드 제품들도 전시돼 있고 판매도 하고 있고요. 카메라 가방도 있고, 또 하셀블라드 또 유명하죠. 라이카와 함께 하셀블라드 굉장히 명품 카메라. 비싸죠. <laughs> 하셀블라드도 라이카도 그렇지만 하셀블라드도 예전에 이제 필름 카메라 육십육 정방향 중형 카메라가 굉장히 유명해서 많은 사진가들이 하셀블라드로 좋은 작품들을 많이 찍었어요. 그런데 이제 뭐 디지털로 변환되면서 하셀도 이런 에이치 식스 디 이 카메라 같이 어, 디지털 카메라도 생산하고 있습니다. 중형 디지털 카메라. 사진 작품 작업할 때는 이런 중형 디지털 카메라로도 작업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퀄리티의 사진을 낼 수 있어요. 롤라이플렉스도 있어. 아, 또 롤라이플렉스도 간지죠. 음, 라이카와 함께 롤라이플렉스 굉장히 간지.
야, 진짜 좋은 카메라 많다. 아티스트 아티스트. 야, 이 가방도 라이카 가지고 다니면서 어, 음. 보관하고 갖고 다니기 되게 조, 좋아요. 저도 몇 개 갖고 있는데 작아서 또 라이카 바디와 렌즈 하나 딱 넣고 다니기 좋은 심플한 크기. 음.
Alone now. Even when I'm down in the darkness, you call my name out loud. You think I had to do it on my own, but I'm never alone now.
잘 둘러봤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